한강라면 먹으러 와가지고 처음 먹어보네. 오랜만에 천호동 오니까 어때요?
지금 컨텐츠 뽑으려고 하시는 건가요?
<laughs> 적응 못하는 거 봐. 예, 예.
<laughs>
어차피 이거 노래 나와가지고 저작권 걸려서 뭐 수익 창출도 안 돼요. 저 노래 부른 사람한테 다 가요.
오랜만 옛날 추억도 나고 그러네요. 천호동 10년 만에 왔는데 15년이나 됐나?
15년 만 아닌가요?
15년은 아니다. 한 13년? 맞잖아.
말 잘하시네.
네, 한 13년 만에 오랜만에 오니까 또 추억이 있네. 좀 아쉬운 점도 많고.
감회가 새로워요?
감회가 새롭다기보다는 좀 아쉬운 점이 많네요.
아, 예전에는 사람이 많았었는데 좀 적어진 것 같죠?
예전에 그 풍경들이 다 사라지고 참 좀 그러네요. 예.
아, 그래도 여기는 분위기가 괜찮은 것 같은데. 매번 사진 찍어야 되겠네. 나중에 한번 와봐야 되겠는데요? 분위기가 좋은데요?
회사하고 가깝잖아.
아, 가끔 와, 여기 천호동. 자주는 안 오고.
이쪽으로?
어. 한 번 왔었어, 한 번. 분위기 괜찮네요.
계속 찍고 있는 거야 지금?
예. 계속 롱테이크로 찍고 있습니다.
아, 왜 이렇게 오래 찍어? 그 용량 몇인데?
이거요? 512요.
아, 그러면은 그 아이클라우드에 올리는 거야? 아니면은
유튜브에 올리는데요.
하고 지우고 하고 지우고 하는 거야?
<laughs> 지우고 유튜브 올리고요. 지우고 유튜브 올리고요.
계속?
박제 중입니다, 지금.
그러니까 지우고, 아, 올리고 지우고 여기 있는 거?
지우고, 올리고 지우고.
아이클라우드 쓰면 되잖아.
아, 유튜브 쓰면 되는데 뭐, 아이클라우드.
유튜브 라이브 바로 올라가? 아이클라우드처럼?
아, 편집해가지고, 합쳐가지고, 노래 넣어가지고. 이거 내일 올라갈 거야. 기대해라. 나중에 태열이가 뭐하고 놀았어? 하면 이거 딱 보여주면 돼. <laughs> 보이십니까, 이거? 이게 보이십니까, 이게?
사장님!
음.
아, 하이네켄 컵에다 주는구나.
하이네켄 시킨 거잖아.
그러니까.
맛있네, 생맥주가.
아, 오늘 영상은 아쉽지만 여기까지만. 시원해요?
매우 시원하네.
아까 한강에서 먹던 그 얼음 넣어서 먹던 맥주도 괜찮았던 것 같아요.
그 맥주도 맛있는데 얘는 좀 부드럽네. 한강에서 먹은 거는 좀 시야시야 있고.
아, 한강에서 먹은 거 얼음에다 먹으니까 맛있더라고요.
음.
안주가 이렇게 나오네. 맛있어 보이는데.